네, 영잡스의 큐베이스 시간입니다. 네, 잘 지내시죠? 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MIDI track으로 우리가 음악을 찍어보고 우리가 한번 들어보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가상악기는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Instrument track으로 부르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ragtime 형식으로 부르는 게 있는데 오늘 저희는 ragtime 형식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축키는 F11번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저희 이제 이 부분 보이시나요? 저기 오른쪽 우측 제일 상태에, 네, 이게 큐베이스 8부터 이 MIDI bay라고 VST bay라고 이렇게 있는데 그냥 그 이전 버전 쓰시는 분들은 네, 요게 이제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를 요 우측 상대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없앴다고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부르는 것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일단은 똑같이 하기 위해서 F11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F11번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네, 요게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 중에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트랙이 있고 rack이 있습니다. 옆에 오른쪽 밑에 가시면 Add Track Instrument라고도 적혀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Add Rack Instrument라고 있는데 오늘 저희는 이 오른쪽에 있는 거, 네, Add Rack Instrument track을 활용해서 가상악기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가상악기들이 나열이 쭉 나옵니다. 네. 근데 저희는 오늘 이제 기본적으로 주는 거를 사용해 볼 테니까, 네, HALion Sonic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ALion Sonic SE 버전, 네, 선택하시면, 네, 창이 뜹니다. Do you want to create a MIDI track? 이라고 뜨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가상악기를 부르자 말자 MIDI track을 하나 만드시겠습니까? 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렇게 하지 않고 저희는 이제 직접 만들어 보는 시간을 해볼 테니까 일단 cancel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cancel을 누르시면 이렇게 가상악기, 네, HALion Sonic SE 버전 3가 이렇게 뜹니다. 요것을 기본적으로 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요거를 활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트랙에 저희가 활용할 거니까 일단 이 첫 번째 트랙에 피아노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큐베이스가 야마하에게 인수합병됐기 때문에 이제 야마하 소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야마하 90 SE 소리를 좋아해서 우리가 이걸 한번 불러보는데, 이게 피아노에 있으니까 여기 피아노 카테고리 가서 야마하 90 SE 이렇게 쳐서 이렇게 로딩 하셔도 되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로딩 하셔서 여기에다가 야마하라고 치셔도, 네, 충분히 검색이 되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1번 채널에 야마하 S90ES라는 걸 한번 불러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야마하 90 SE 말고 10번 트랙에다가, 네, 저희는 이제 그걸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트랙에다가 드럼을 한번 불러볼게요. 네, 드럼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드럼은 어떤 걸 부르냐면 여기 드럼 보시면 여기 큰 카테고리에서 아무거나 부르셔도 되는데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네, 기본적으로 스테레오 GM kit, 네, 이거 그냥 기본적으로 주는 건데, 네, 요 kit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선택하시고 나면 이렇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나가시면 되고요. 이게 트랙 창이라고 합니다. 이 트랙 창에다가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뭐 여러 가지 트랙을 만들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일단 여기 미디 트랙을 여기 보시면 Add MIDI Track 여기를 클릭하시면 네, 요렇게 뜹니다. 네, browse라고 뜨고 뭐 몇 개의 카운트를 할 건지 이렇게 뜨는데, 브라우저를 클릭하게 되면 이제 이 세팅 값이 이렇게 preset 값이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이렇게 열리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네, 이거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열리시는 분은 그냥 browse라고 누르시면 이렇게 닫힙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아까 가상악기 두 개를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트랙을 한 3개 만들어 볼게요. 네. 3개 트랙을 이렇게 만드시면 이렇게 트랙이 미디 1, 2, 3 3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한다고 해서 크게 소리가 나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가상악기를 연결을 시켜줘야 되겠죠. 우리가 아까 F11로 불러서 HALion SE를 불렀던 거를 기억하시죠? 그죠? 네. 불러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이죠. 네, 왼쪽에 제일 옆에 쪽을 보시면 All MIDI Input, 그 다음에 아웃에 네, 마이크로소프트 저는 이렇게 잡혀 있는데, 네, All MIDI Input은 이제 input 값이고 이 트랙 미디 1번 트랙의 input 값이고 이 밑에는 미디 1번 트랙의 아웃풋 값입니다. 네, All MIDI Input, 이 미디 트랙의 미디 신호를 다 받겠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아웃은 어떤 가상악기를 세팅할 것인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저희는 일단 아까 HALion SE를 선택하기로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HALion SE 네, 요거를 선택하고 위에 이름을 피아노라고 해줍니다. 네, 두 번째 트랙은 저희가 드럼이라고 한번 해보고요. 세 번째 트랙은 베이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피아노라는 트랙을 만들어 놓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채널을 설정할 건데, 아까 가상악기를 제가 열었던 걸 지웠지 않습니까? 요것을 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까 input과 그 다음에 아웃풋과 밑에 보면 요 피아노 모양 같이 생겼는데 Edit Instrument라는 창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아까 저희가 열었던 가상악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야마하 S90ES 채널이 1번 채널이니까 이 트랙도 정확하게 맞춰줘야 됩니다. 이 소리가 All MIDI Input 신호를 받아서 어떻게 나가는지를 보아야 되거든요. 아웃풋을 Sonic SE로 할 거니까 HALion Sonic SE라고 아웃풋 설정하고 채널은 1번 채널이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네, 피아노가 이렇게 피아노 소리가 납니다. 네, 그럼 말 그대로 드럼을 한번 해볼까요? 드럼도 세팅을 해보시면 드럼 채널을 선택하시고 나서 All MIDI Input 아웃풋을 HALion SE 요걸 선택하시면 지금 채널이 2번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 HALion SE 채널 2번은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네, 미디 신호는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있지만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10번이 저희가 드럼이었죠. 네, 10번 선택하시면 이렇게 드럼 소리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소리가 나오는 걸 확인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미디를 한번 찍어봐야 되는데, 미디를 찍는 법은 간단합니다. 네, 일단은 연필 tool을 잡으셔야 되는데, 연필 tool 단축키는 8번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일 위에 상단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연필 draw tool이라고 적혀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draw tool을 가지고 그려야 됩니다. 일단 피아노부터 그려야 되니까 피아노를 4마디 단위로 그려보겠습니다. 네 마디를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네 마디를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데, 혹시나 사용분들에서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이게 갑자기 뭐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어요. 뭐라 해야 되지? 자유분방하게 막 그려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딱딱 끊어지지 않고. 네, 그거는 이 snap tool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snap tool이라는 버튼을 키셔야, 예, 이렇게 딱딱 정확하게 단위 박자에 맞게끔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예, 그 snap tool의 단축키는 J입니다. 네, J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그릴 때 딱딱 단위 박자에 설정한 단위 박자에 맞게끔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예, 요것도 한번 자세하게 나중에 다뤄보고요. 네. 자, 그래서 요 피아노를 네 마디를 그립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제가 단축키를 draw tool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1번, 즉 여기 제일 이 tool 키 요 오른쪽에 보시면 select tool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선택하셔서 들어가시면, 네, 이렇게 피아노 롤 값으로 들어오는 채널, 즉 우리가 여기 C3가 가운데입니다. 네, C3가 우리가 가운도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악보를 그리시면 되는데, 일단 저희가 한번 제가 준비한 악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 제일 위에 줄에 있는, 네, 요 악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요겁니다. 네, 제일 위에 줄에 있는 요 악보 1625 코드 진행인데요. 네, 가운도가 C3니까 그것을 기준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네, 악보를 잠시 치울게요. 틀로 쭉 그리셔도 되는데, 네, 단축키 Alt를 이용하시면, 네, 훨씬 더 복사를 바로 할 수 있습니다. 네, 1625 코드로 저희가 이렇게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네, 파일을 찍은 걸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예, 줄이고 넓히는 것도 단축키가 G랑 H입니다. 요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네, 그렇게 하시고 나서 밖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 X 표시를 누르시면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밖에 나간 이 트랙 있죠? 들어보시면 네, 이렇게 나옵니다, 소리가. 네, 여러분이 찍은 대로 아마 나올 겁니다. 네, 그리고 드럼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럼은 저희가 요 밑에 있는 요 드럼을 한번 그대로 네 마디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네, 8번 연필 tool 단축키 8번을 이용해서 드럼을 네 마디를 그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elect tool 1번을 선택하셔서 요거 선택하셔도 되고요. 마우스로, 네, 마우스로도 선택하셔도 되고요. 네, 편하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안으로 드럼 tool 안으로 들어가시면 요 악보 확인해 보시면 킥이 이렇게 제일 밑에 줄에 있고 그 다음에 중간 줄에 snare, 제일 위에가 하이햇입니다. 네, 요겁니다. 하이햇입니다. 네, 그래서 요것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드럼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그래서 우리가 악보대로 한번 쿵 snare가 보통 C2나 이런 위치에 있습니다. 들어보시고 이렇게 들어보셔서 이렇게 8분음표 단위로 이렇게 찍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Alt 버튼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렇게 Alt를 누르시고 이렇게 바로 복사하셔도 되고요. 우리가 알다시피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서 네, 원하시는 마디에 붙여서 복사 붙여 넣으셔도 되고, 바로 뒤에 붙여 놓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컨트롤 D라는 것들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붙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한번 드럼만 들어보면 네, 방금 제가 드렸던 자료에 이용해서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피아노랑 했던 것들 나가서 한번 들어보시면 네, 이렇게 소리가 난다는 걸 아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오늘은 MIDI track을 한번 찍어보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아는 만큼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요약 정리해서 이렇게 뒤에 이게 요약 정리한 노트를 적어 놓을 테니까 꼭 한 번만 더 읽어보시고 꼭 실습해 보시기 바래요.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